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지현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레이어제로 종목인데요. 오늘 날짜 고가 5,785원, 오늘 날짜 저가는 5,414원까지 떨어졌었고 현재 가격은 5,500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레이어제로는 신규 상장 종목인데요. 제가 이전에도 리플 영상 찍어드리면서 레이어제로 다시 상승 구간 만들어갈 수 있다 말씀드렸던 부분이었었는데요. 이 상승 구간에서 다시 조정을 받아주는 움직임 만들어가고 있죠. 지금 현재 조정을 받아주는 구간에서 전반적인 코인 시장의 영향으로 더 큰 폭의 조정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레이어제로 4시간 봉 차트를 보시면요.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냐면 현재 4시간 차트에서 이 장기 이평선 60일선을 지켜주는 움직임이 만들어졌었거든요. 그런데 다시 한번 지금 이를 이탈하는 움직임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다? 이 라인을 다시 끌어올려주면서 종가 마감을 여기 위에서 마감을 한다면 여전히 상승 추세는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다시 반등력을 가져갈 수 있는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 레이어제로 다시 하락 흐름을 만들어내줬던 부분 말씀드렸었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반등력을 가져갔고 지금 현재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다시 한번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레이어제로는 신규 상장한 종목입니다. 그러면서 세력들이 지금 현재 자금을 많이 태우고 있는 이유는 초기 공급 물량을 장악하기 위해서다 말씀드렸었는데요. 일반적으로 1년 이상 거래되고 있는 종목 경우에는 전체 발행 물량의 대부분의 물량이 시장에 풀려 있습니다. 하지만 신규 상장 코인은 어떻다? 초기 공급 물량이 약 20% 내외로 지금 정해져 있고 이후에 추가적으로 물량이 풀리는 부분이다라는 거죠. 그렇게 때문에 추가적인 물량이 풀리기 전에 이 초기 공급 물량 20%를 지금 물량을 장악하게 되면 공급 충격으로 인한 가치 상승, 가격 상승을 만들어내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지금 현재 레이어제로와 타이코 종목, 이런 신규 종목에 자금을 태우고 있고 레이어제로는 지금 현재 강력한 호재까지 있죠. 최근 삼성전자가 이 레이어제로에 투자를 했다라는 기사가 나와줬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삼성전자가 투자해서 성공하지 않은 기업은 없죠. 상승할 가치가 있는 기업에만 투자하는 삼성전자였기 때문에 레이어제로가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죠. 또한 레이어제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솔루션, 생태계가 더 많은 코인 시장을 지금 연결을 하고 그런 움직임에서 더 생태계를 확장하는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레이어제로는 많은 관심과 세력들의 자금으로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는 움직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현재 초기 상장했던 이 시초가를 넘어서준 부분이기 때문에 그 위로는 매물대 없죠. 동시 상장했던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물대가 약하기 때문에 상승 구간이 더 쉽게 쉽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통계적으로 봤을 때 해당 구간을 넘어서는 구간에서는 40%, 50%가량 추가 상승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다시 7,000원을 돌파하는 움직임까지 무조건 만들어진다라는 거고, 거기에서 세력들이 더 많은 물량을 장악하게 되면 공급 충격으로 인한 가격 상승, 수요가 더욱더 붙게 될 겁니다. FOMO 심리로 인한 더 가격 상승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전반적으로 시장이 하락세를 만들어주고 있을 때 그 저점을 확인하고 그 타이밍에 맞춰서 매수가 잡고 들어가신다면 안전하게 아직까지도 수익 구간을 더욱더 확대해 나가실 수 있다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혼자서는 함부로 섣불리 대응하지 마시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 그냥 들어가지 마시고 제가 잡아드리는 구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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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중과 매수가 확인하고 들어가신다면 안전한 수익 구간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이 레이어 제로뿐만 아니라 단기적으로 세력들이 지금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이 패턴과 세력들의 자료 같이 공유드리면서 매매 대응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PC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PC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떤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최근 기사를 통해 보시면요. 레이어 제로가 이 airdrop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태계 통합을 선도한다라는 업계의 기대감은 여전하다라고 하는데요. 올해 블록체인 시장의 화두로 떠오른 생태계 통합을 레이어 제로가 선도적으로 이끌고 있다라는 평가입니다. 이 레이어 제로는 블록체인의 파편화를 해결하기 위해 탄생한 omnichain 상호 운용성 프로토콜인데요. 쉽게 말해 다른 블록체인들이 서로 소통하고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게 인터넷 역할을 한다라는 겁니다. 전반적으로 생태계를 보유한 블록체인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블록체인의 파편화 문제가 심각해졌습니다. 각 체인별로 다른 가상자산이 발행되는 데다가 각 체인 주소도 달라 체인 간의 자산을 옮기는 일이 번거로우며 자칫 주소를 잘못 입력하면 자산을 잃게 되는 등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했기 때문인데요. 이에 따라 체인 간 연결을 시켜주는 기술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에 따라 레이어 제로는 체인 간의 직접 전송을 통해 이용자들에게 보안 사용성 등에 있어 큰 이점을 제공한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브릿지 서비스처럼 전송을 위한 중간 단계가 없는 만큼 해킹과 같은 변수가 없어 보안성이 높아지고 가상자산을 담보로 하는 그에 상응하는 합성 자산을 받을 필요 없이 가상자산 간 직접 교환이 가능해졌다라는 거죠. 그만큼 수요가 많이 몰리고 있다라는 거고, 현재 레이어 제로는 이더리움, BNB 체인, 아비트럼, 폴리곤, 옵티미즘, 앱토스 등 24개의 블록체인 간의 연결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속보를 보시면 레이어제로 그라비티와 통합을 하면서 이제 70개 이상의 블록체인에 액세스를 할 수 있으며 거래 간 중간다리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전반적으로 블록체인을 지금 중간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side chain 역할을 더더욱 확장시켜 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레이어 제로와 같은 cross-chain 솔루션은 핵심 인프라로 부상할 것이며, 특히 레이어 제로는 가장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행보를 지켜볼 가치는 충분하다. 그만큼 더 높은 가치를 가질 수 있는 레이어 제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 세력들이 지금 현재 자금을 쏟고 있고 지금 현재 눌림목을 가져가고 있을 때 저점에서의 물량을 확보해 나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가격에서 섣불리 들어가지 마시고요. 분봉 차트를 보시면 어떤 움직임을 보여줬다? 계속해서 오르락 내리락 개인들을 지금 못살게 정신없이 흔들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섣불리 들어가지 마시고 어느 라인의 지지를 만들어주고 있는지 해당 라인을 이탈하는지 그 움직임에 맞춰서 저가 타이밍에 맞춰서 제가 안전하게 비중과 매수가 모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상승 흐름에서의 비중 조절, 매도가도 중요하죠. 그 움직임까지 모두 같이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되십니다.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PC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PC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